자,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수학익힘책 10쪽과 11쪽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수 모형을 보고 자, 계산해 보세요. 자, 요거는 300, 568. 568을 나타내는 거고, 요거는 374를 나타내는 거네요. 자, 요거를 더해보자. 568 더하기 374를 해봅시다. 자, 자리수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1의 자리 더해볼까? 8 더하기 4, 12가 되겠죠. 자, 12, 10의 자리 1 더하기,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시.
아이고 잘못했네. 1 더하기 6 더하기 7 하면은 14가 되겠죠? 100의 자리 14, 100의 자리 1 더하기 5 더하기 3, 9, 942. 아, 942가 되겠구나. 두 번째 문제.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이게 158, 이게 194. 이거 합친 거죠? 아, 더하는 문제구나. 158 더하기 194는 자, 자리수 자, 8 더하기 4, 12가 되겠죠? 12. 자, 1, 5, 9니까 9하고 1을 먼저 더하라겠죠? 10, 15. 자, 15. 100의 자리 1, 1, 1, 3. 아, 352. 이게 352가 되겠죠. 네. 이거 지워보고, 자, 그 다음 3번. 뭐네. 자, 계산 결과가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 자, 416 더하기 784, 421 더하기 789, 409 더하기 781. 자, 우선 416 더하기 해볼까? 4, 자, 416 더하기 784를 해보겠습니다. 자, 자리수. 자, 1의 자리 더해보자. 6 더하기 4, 10이네요. 그럼 19 주고 0. 10의 자리 1 더하기 1 더하기 8, 10이죠? 아, 10. 예. 자, 100의 자리 1 더하기 4 더하기 7, 12. 아, 1012. 그래서 1200이네. 아, 요거는 1200 이렇게 갈 수가 있겠네요. 두 번째 문제 요거 해볼까? 421 더하기 789. 789다. 자리수를 맞추자. 자, 9 더하기 1, 10. 10. 10의 자리 1 더하기 2 더하기 8. 8하고 2 더하기 10이죠? 11. 11. 1 더하기 4 더하기 7. 12. 12. 아, 1210. 여기 있네. 1210. 이렇게 되겠네. 요거는 계산 안 해도 이렇게 될 수 있죠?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각형에 있는 자, 사각형에 있는 수의 합을 구해보세요. 자, 그럼 우선 사각형을 먼저 찾아야겠죠? 자, 사각형을 찾아보자. 사각형은, 자, 요거 사각형, 또 사각형이 요거네. 하나, 둘, 셋, 넷. 변이 4개죠? 요거 사각형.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더해보자. 483 더하기 169. 자리수를 자, 9 더하기 3, 10, 2. 자, 1 더하기 8 더하기 6, 15. 1 더하기 4 더하기 1, 6. 아, 652. 아, 그건 652가 되겠죠. 그 다음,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460 얼마야? 이거, 이거를, 예. 460 얼마인데 더하기 300 몇십 7 했더니 815가 나왔습니다. 이때 네모 안에 있는 첫 번째 1의 자릿수하고 10의 자릿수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우선 여기 1의 자릿수부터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1의 자릿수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자, 0이 들어갈 수 있고 1, 2, 3, 4, 5, 6, 7, 8, 9 중에 한 가지 수가 들어갈 수 있죠? 이게 0이 들어갔다. 그러면 여기 7이 되겠죠? 그러면은 1, 0은 탈락, 1, 1이 들어가면 8이죠? 1도 탈락, 2, 2 더하기 7, 9가 되는데 아니죠? 2도 아니야. 3, 3이면 10이 되죠? 아니야. 4, 11, 아니야. 5, 12, 아니야. 6, 13, 아니야. 7, 14, 아니야. 8, 8 더하기 7, 15, 15, 5, 맞다. 5. 아, 8이 맞구나. 8. 아, 요게 8이 된다. 그렇죠? 7, 8 더하기 7, 15 맞다. 그 다음 1 더하기 6, 7이죠? 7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끝에가 1이 될까? 자, 7, 8, 9, 10, 11. 4가 되겠죠? 4. 4. 4가 와야지 7, 10. 그래서 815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세 자리 수끼리 더하여 크기를 비교했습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써보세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어림을 먼저 해보자. 497은 500에 가깝죠? 500. 500에 가까워요. 그리고 1235, 1200으로 해보자. 어림 잡아서. 그럼 500에서 얼마를 더하면 1200이 될까? 700이죠. 아, 700. 이게 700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것은 7 아니면 8 아니면 9가 되겠죠. 738, 838, 938 중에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487 더하기 738 해볼까? 738은 자, 7 더하기 8, 15, 15, 1 더하기 8 더하기 3, 12, 12, 100의 자리 1 더하기 4 더하기 7, 12, 1225. 아, 여기 맞나볼까? 1200. 자, 이게 1225가 1235보다 크다. 잘못됐죠? 이게 더 크잖아. 그러니까 7은 올수, 7은 아니죠. 7은 아이고, 이거 왜 그럴까? 7은 오면 안 되죠. 8. 8은 될 것 같아. 8부터는 될 것 같아. 자, 8로 했을 때 한번 보자. 8, 497 더하기 이쪽에 8, 838. 자, 자리수 1, 10의 자리, 100의 자리, 7 더하기 8, 15, 15, 10의 자리 1 더하기 9, 10, 13, 13, 100의 자리 1 더하기 4 더하기 8, 13, 13, 1335. 아, 1300, 이게 1335는 1235보다 크다. 맞지요? 아, 그럼 여기 들어갈 게 8은 됐네요. 8. 그럼 9도 당연히 되겠죠? 9도 당연히 되겠죠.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